64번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법령상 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먼저 도시정비구역에서 개발사업은 대부분 조합이 주도해서 사업을 합니다. 1번 조합 정관의 기재사항 중 정비사업비의 부담 시기 및 절차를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조합원 과반수 찬성으로 시장군수 등의 인가를 받아야 한다. 시장군수 인가를 받을 때 조합원 과반수 찬성이냐 3분의 2 찬성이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문제는 정비법 40조에 나와 있는데 3분의 2 찬성을 받아야 되는 대상이 되겠습니다. 제3항에 보면은 조합이 정관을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조합원 과반수 찬성으로 시장군수 등의 인가를 받아야 한다고 되어 있고, 원칙적으로 과반수로 받는데 다만 제1항 2호, 3호, 4호, 8호, 13호, 16호의 경우에는 조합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13호에 해당되어서 과반수 찬성은 오답. 2번 법인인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원일 경우 법인의 대리는 조합 임원으로 선임될 수 없다. 이 문제는 법인인 토지 등 소유자도 당연히 조합 임원이 될 수가 있는 거지 토지 등 소유자만 조합 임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거는 45조에 나와 있는데요. 제3호에 보면은 법인인 토지 등 소유자가 대리인을 지정하는 경우, 이 경우 법인의 대리는 조합 임원 또는 대의원에 선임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2번 선임될 수 없다. 오답. 3번 조합장은 선임일부터 정비사업의 준공인가 시까지 해당 정비구역에서 거주하여야 한다. 이 문제는 관리처분계획 인가가 끝나면은 철거가 들어가거든요. 철거 지역에 거주할 수가 없죠. 근거는 41조에 나와 있는데요. 조합장은 선임일부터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을 때까지 해당 정비구역에서 거주해야 한다고 되어 있죠. 준공인가까지 오답. 4번 조합의 전문 조합관리인의 임기는 5년의 범위에서 시도조례로 정한다. 대부분의 임원, 관리인 3년입니다. 5년은 너무 깁니다. 임기는 3년으로 한다 해서 5년 오답. 5번 조합의 대의원회는 총회 의결사항 중 사업 완료로 인한 조합 해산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총회의 권한을 대행할 수 있다. 옳은 내용인데요. 대의원회가 사업 완료로 인한 조합 해산에 관한 사항은 대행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 완료가 되면은 조합원들이 관심이 없고 참석하라 해도 참석 안 하기 때문에 대의원회가 총회의 권한을 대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5번.